자, 이제 좀 함수다운 문제가 나오네. 자, 이 문제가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 어, 설명을 좀 부가 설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찍는 거예요. 자, 역함수. 뭐 당연히 뭐 일 대일 대응일 거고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우리? 그러니까 너네가 이 문제를 딱 처음 시작할 때 딱 난관에 봉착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시작을 못하는 이유가 당연히 끊어져 있는 함수를 못 그려서야. 그리고 그렸는데도 어, 이상하게 어떻게 세점에서 도저히 만나지? 뭐 이런 거지. 자, 일단은 A가 어딘지 몰라 나도. 그러니까 뭐 A 여기라고 할까? 이거 내가 이제 끊어져 있는 함수 할 때 어떻게 그랬어? 영 넣고 영 넣은 다음에 빨리빨리 그리라 그랬잖아. 영 넣어봐. 그럼 영 a에서 즉 얘는 영 a에서 꼭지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이차 함수야. 그 얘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. 얘는 이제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. 이런 그림. 오케이? 자, 그런 다음에 얘 역함수가 있겠지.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잖아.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만나? 이 y는 x에서 대칭으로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서 a를 뭐 대충 여기다 잡고 자 이렇게까지 갔다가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. 그러니까 봐. 이렇게 그렸을 때 어차피 a 값을 모르기 때문에 너네가 대충이라도 그렸을 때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가지고 일단 어 뭐야 왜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? 도대체 세 점에서 만나게 어떻게 그리지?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근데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나중에 고난이도에서 이제 고이고삼 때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건데 미지수니까 어차피 몰라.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너네가 강제로 세 점에서 만나게 그려줘야 되는 거야. 안 만나게 그려놓고 세 점에서 어떻게 만나지? 이러고 고민하고 있으면 이게 뭐 말이야 방구야. 안 되잖아. 안 되는 그 안 되게 그려놓고 어떻게 고민을 해. 되게 그려놓고 해야지. 알겠니? 자, 그럼 이제 그림을 좀 밑으로 당겨보자. 당겨야 딱 세 점에서 만날 것 같은데? 당기면 한 대충 그래도 이, 이걸 이렇게 밑으로 당겨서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딱 접할 때까지 봐봐. 이걸 접할 때까지 내가 이렇게 당겼어. 뭐 이런 그림 되겠지? 자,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에서 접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위로 볼록으로 다시 내려가는. 자, 그러니까 여기서 역함수를 그려주면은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구나. 맞지? 오, 오, 두 점. 감이 와 이제 두 점. 그럼 조금만 더 내리면 되겠네. 조금만 더 내려봐. 조금만 더 내리면은 여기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거지. 이렇게 뚫고 지나가가지고 여기서 다시 위로 볼록으로 또 내려가. 이렇게 뚫고 지나가가지고 뭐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, 그지? 뭐 강제로 이렇게 만나게 그리려고 하는 거야 지금. 그럼 이렇게 지나가야 되잖아. 그지? 역함수가 이렇게. 그러니까 한 점, 두 점에서 만나게 돼 있단 말이야. 아, 이제 눈치가 오니? 이제 눈치, 눈치 이제 어? 감이 와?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네 지금 뭘 해야 된다는 얘기야? 지금 이 오른쪽, 즉 여기가 x제곱 더하기 a잖아요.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고, 즉 x제곱 더하기 a랑 y는 x랑 둘이 어떨 때라는 거야? 접할 때보다, 접할 때, 접할 때는 두 점이니까 안 돼. 그러니까 접할 때라고 하지 말고 어 뭐라 할게요? 두 실근. 두 실근이라 그러면 되겠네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겠지? 맞죠? 자, 그러면 이 그림의 반대로, 반대로, 자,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냐? 반대로는 이번에는 저쪽에서 만나는 거야. 저쪽에서. 저쪽에서. 우리 너무 아래에 달렸잖아. 아, 위에 달렸잖아. 이번에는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되지? 여기서 한다 할까? 여기? 그래. 여기. 그래서 이렇게. 지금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, 그지? 왜냐면 또 이렇게 그릴 거니까. 그럼 여기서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? 아, 여기서도 두 점이 지나가게 그려줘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게. 그지? 그 다음에 역함수 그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맞니? 그래서 하나, 둘, 셋. 어, 저기 아까 세 점 안 했구나. 여기, 여기까지 셋. 뭐 이건 당연히 알았을 거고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 어, 그러면은, 아, 그러면 얘기가 또 다르구나. 이번에는 y는 얘와 또 y는 x가 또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. 아마 뭐, 아마 이거 이제 모범 답안 보면은 이런 그림 없이 그냥 갑자기 뭐 판별식 쓰고 판별식 쓰고 막 그랬을 거야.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찍은 거고, 우리 애들도 요거 때문에 설명을 많이 해줬고. 그러니까 너무나도 생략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왜 판별식을 쓴다는 거지 도대체? 그럼 두 실근인데? 그래서 요런 경우 때문에 우리가 된다고 할 수가 있다. 이제 써보자. 그럼 이제 문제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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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석 끝난 거야. 이제 시작해. 넘어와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인가요? 자, 판별식이 일 빼기 사에이가 자 영보다 크다니까 a는 사분의 일보다 작다고. 자, 또 밑에 거 또 또 요거 x제곱 넘어와서 이 저게 넘어가야지 이번엔. 이렇게 되니까 또 판별식 쓰면 일 플러스 사에이가 영보다 크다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고. 그러니까 위아래 움직여도 이 파란색에서 파란색에서 이 빨간색까지 벗어나면 안 되잖아. 벗어나면 이런 게 되는 거고 아래로 벗어나면 이런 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얘와 얘 사이다.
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미지수가 있어도 미지수가 있을 때는 그냥 너네가 강제로 그려야 된다고. 안 되는 거 백날 그려서 뭐해. 나중에 막 이제 뭐, 뭐, 모고나 수능 이런 거 삼십 번 같은 거 막 이런 거 봐도 안 되게 그려놓고 하면은 너무 어려워. 물론 모범 답안에는 안 되면 왜 안 되는 이유, 이렇게 해서 안 되는 이유, 심지어 나 옛날에 그런 것도 많이 봤어. 야, 그 이제 모의고사 보면은 이렇게 프린트가 답지가 나오잖아요. 그 답지에 그림만 막 여덟 개씩 있어. 여덟 개 그려놓고 이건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되고 요래서 안 되고. 야, 안 되는 거 그려놓고 물론 그것도 안 되는 거 다 찾아야 돼. 그래야 너네가 공부가 되는 거니까. 근데 안 되는 거 그려놓고 뭐, 뭐 해. 되게 되게 그려야지. 알겠습니까?